여- 제주도에서 돈놀이라니까 카드깡을 막 시켰어요. 카드를 메꿔주고 팔 퍼센트씩 해가지고 강원도 가서 이걸 지금 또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조- 조사하고 이제 뭐 잡아들이고 자기네들 조치만 한다고 조치 다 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자꾸 그 소리는 해요. 삼억 주고 사, 사면 나 오 년만 살면 나와.
네.
그거 녹, 녹취록도 있어요.
아유.
서울 도심에서 한 남성이 몰던 차량이 경찰차를 포함해 차량 여러 대를 들이받고 도망을 갔는데 차 안에서 마약을 투약할 때 사용하는 빈 주사기 그리고 하얀 가루가 발견됐습니다.
이 사기에 연루된 차량들이 다른 지역에서 대포차로 범죄에 악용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고차를 해외 수출하도록 도와주면 이천만 원을 주겠다는 말에 속아
이 명의를 빌려준 피해자가 삼백 명 가까이에 이르고 피해 금액은 육백억 원이 넘습니다.
외제차를 사는데 명의만 빌려주면 이천만 원을 주겠다. 솔깃한 제안이었지만 사기였습니다.
대규모 피해자가 발생한 수입차 사기 사건과 관련해
대규모 피해자가 발생한 제주 수입차 사기 사건.
경찰이 피해 차량에 대한 수배를 하지 않는 등 늑장 대처와 부실한 수사로 피해가 커졌다며 지금이라도 조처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오늘은 손범준 사건이 아니라 제주도 외제차 수출 투자 사기 피해자분께서 이 사건이 더 많이 알려져야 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 사기범들은 작년 이천이십 년 유월경 대구에서 동일한 사기를 친 뒤 무혐의 처분을 받고 이천이십 년 팔월 제주도에서 또 한 번 사기를 치게 됩니다. 사기를 치던 과정 중 사기범들과 관련된 인물이 도로법 위반으로 경찰에 쫓기게 되고 그 과정에서 차량만 남겨놓은 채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이 차량에서 마약과 대포품 여섯 대가 발견되며 사건이 커지게 됩니다. 경찰 측에서 해당 차량의 소유주를 추적함에 따라 대포 차량 사실이 밝혀지면서 거대 사극의 전말이 밝혀지는데요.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희한테 명의만 빌려주시고 외제 차량을 구매하면 한 대당 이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차량과 관련된 비용은 모두 저희 쪽에서 납부할 거고 이, 삼 개월 안에 저희 회사를 명의 이전될 테니 돈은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라는 사기범의 말에 제주도 토박이었던 피해자분들은 투자 개념으로 이해를 하셨고 자동차를 계약하시게 됩니다. 제주도 토박이 분들로만 이루어져 있고 섬 안에는 대부분 가족과 다름없게 지낸다는 특징이 있다 보니 이 사건이 일파만파로 퍼지게 됩니다. 현재 밝혀진 피해자만 백삼십 명에서 백칠십 명가량이라고 합니다. 한 가구당 십이억에서 십오억까지의 피해 금액이 확인되는 상황입니다. 섬 자체로 따지면 최소 육백억에서 천억가량의 피해 금액이 발생하였고 이 사기꾼들이 얼마나 지능적으로 접근을 해서 사기를 쳤는지 황당할 따름입니다. 일단 피해자분과의 통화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이 업자가 세 명이 있는데 그 제주도에서 사는 사람이 이 차 한 대 그 명의를 빌려주면 이천만 원을 준다.
네.
그러니까 수출을 하는데 도움이 필요하니까 한 사람이 다 사지를 못하니까 여러 사람이 사야 된다.
네.
인감 도장들은 이제 무서우니까 안 주고 인감들은 끊어준 것 같아요, 다들.
아,
그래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사위도 하고 아들도 하고 마누라도 하고 이제 이렇게 돼 버렸어요.
아유, 다 하셨구나.
이게 지금 니스나 캐피탈로 나온 거는 전부 아우디예요. 저 아우디 매장 라는 사람이 있어요. 걔가 차를 전부 싹 다 빼줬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이 다 출고했다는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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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그러면은 그 녀석도,
근데 우- 우리가 보는 거는 지금 공, 그 공범으로 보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아무리 자기는 몰랐다고 해도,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몇 명인지 모르, 한 놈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지금 두 명은 잡혔어요. 두 명은 이제 우종수라는 애는 이제 제주도 애인데 돈놀이 하는 애예요.
네.
근데 우리가 조사하니까 전과 십일 범이더라고요. 또 한 놈은 함영웅이라고 이 사기 전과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또 한 놈이 있어요. 김민철이라고. 본명이 맹주홍이더라고요. 교도소에서 만났더라고요, 다.
아, 그, 세- 그, 네 놈이 다 교도소에서 만난 거예요?
우리가 네, 근데 밀 수출을 했더라고요, 얘네들이.
네.
인천서 밀 수출해가지고 원본들을 다 띄니까 캐피탈은 안 띄어주고 함영웅이로 다 넘겼더라고요, 차를.
네. 아, 함영우로.
지금 그 잡힌 애.
네.
예, 예. 그래서 걔네들이 법인을 여섯 개인가 여덟 개인가 만들어 갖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 만들어 놓고 여기서 차를 뽑은 거를 함영웅이로 넘겨가지고 또 법인으로 또 넘겨놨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함영웅 앞으로 이전을 다시 쳤을까요?
그걸 모르겠어요, 우리가.
어, 그러면은 인감 도장 이런 게, 있- 이- 인감이 있으니까 그걸 도용해서 했겠구나.
아, 인감은, 인감은 도용했답니다.
그쵸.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리고 지- 지금 이제 제일 처음에는 중고차들을 샀어요.
네.
근데 중고차 가격이 있잖아요.
네.
뭐 많은 사람은 이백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받았어요.
네. 어, 그게 안 되는데, 할부가, 그러면 할부사도 좀 연관이 있네요, 그러면.
그리고, 그리고 근저당이 오십 퍼센트 다 잡혔고,
아, 근저당을 세게 잡았구나, 할부사에서.
신용 안 된 사람들은 얘가 지금 잡혀있는 우종수라는 애가 여- 제주도에서 돈놀이라니까 카드깡을 막 시켰어요.
네. 아,
카드를 메꿔주고 팔 퍼센트씩 해가지고,
차를 이제 갚아야 되는데 돈이 안 되니까 카드깡을 해줬다?
예, 카드깡을 해가지고 신용을 올려서 다 받았더라고요.
아, 카드깡을 해가지고 신용을 어떻게 올렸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저희들도 지금 미- 여기서 민감이에요.
이야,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게 지금 경찰청에서 얘기하는 게 대한민국에서 큰, 최고 큰 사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피해액은 나오는 건 육백억에서 천억이더라고요.
에? 육백억에서 천억요? 아까 이백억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아니, 아우디 캐피탈만.
아우디 캐피탈만 피해액이 이백억이고,
예, 이백. 다 종합적으로 했을 땐 육백억에서 천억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와, 종합적으로, 그러니까 전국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아니 제주도만, 제주도.
제주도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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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크게 당했네요. 진짜 이거는.
맹주홍이라는 애는 원래 걔가 가명을 김민철이로 쓰더라고요.
네.
근데 걔가 잡히지를 않았어요. 그 다음에 차들이 여기서 찾으니까 거의 다 대포차로 다 나갔더라고요.
네. 네.
이월 구일 날 천호동 그 사거리에서 이큐 구백이 사고 난 차량이 하나 있어요.
네.
그 운전수 도망갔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우종수라는 애가 잡혔는데 비디오를 그 밀술, 밀 반출하는 데를 잡았다고 그래갖고 비디오를 하나 갖고 온 게 있어요.
네. 네. 그,
구일 날 사고 나서 십일 날 비디오를 틀었는데 그 장소에 도망간 애가 십일 날 비디오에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그, 그, 그 놈이 유력한 용의자거든요, 그러면. 결론은?
근데 이제 그걸 경찰, 이 제주도는 경찰들이 허술해요.
아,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자 뛰는 수밖에 없어갖고 서로 각자 이제 막 흩어져서 이리도 뛰고 저리도 뛰고 뭐, 그래 차는 찾아도 그 또 중간에 이상범이라는 애가 하나 또 있어요.
아이고, 네. 아이고, 네네.
그 이상범이라는 우정수 그 뭐 배장, 배다른 동생이라고 그러는데 나하고 한번 여기서 좀 실갱이를 했어요.
네.
뭐 깡패냐 내가 막 그래버렸거든요.
네.
그랬더니 이제 깡 한 네 명을 달고 올라왔더라고요, 여기. 그 우정수라는 애가 이제 데리고 왔는데 지 조폭이라고 그래가지고 공갈치러 온 거예요.
네. 아, 협박하려고?
그래가지고 어 그래갖고 차를 찾아준다고 그래가지고 뭐 용역업체를 풀어가지고 차를 풀어준다 그래갖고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끄집어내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 끄집어내는 차를 돈을 다 받는 거예요.
네.
찾아주는 걸로. 조건으로 오백, 아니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씩.
응?
그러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돈 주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거를 또.
아유, 그러면 또, 그러지 않아도 일단은 캐피탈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칠천만 원짜리 차를 이제 샀을 거 아니에요? 그걸 찾아주면서 돌려주는 대신에 오백에서 칠백 돈을 내놔라 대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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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어이가 없네. 네네. 오,
차가, 차가 없으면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다 잡혀놓은 게 만약에 칠천만 원짜리 차잖아요.
네.
그러면 거의 여기서 외제차를 많이 했더라고요. 벤츠하고 아우디하고 많이 했는데 거의 벤츠도 우리가 볼 때는 타는 거 보면은 우리가 여기 뭐 이천십칠 년식, 십팔 년식, 십구 년식을 많이 했더라고요.
아유, 네. 네.
근데 차가 우리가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찾아보면은 뭐 오천만 원짜리다 그래 보면 한 일억 이천만 원씩 잡아서 캐피탈에 빼고 그랬더라고요.
아, 근데 고객님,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캐피탈도 백 퍼센트 공범이에요.
예, 예.
왜냐면 오천만 원짜리 차가 두 배나 할부 자체가 안 나오거든. 승인 자체가 안 되거든. 아니, 그 차가 저당에 잡힐 텐데, 그걸 다 확인이 될 텐데, 캐피탈에서요.
그러니까 캐피탈에서 그렇게 다 잡아줬더라고요.
그,
얘네도 문제가 있네요, 캐피탈도 그러면.
그 뭐 우리 지금 아들은 두 대, 사위는 세 대, 각시는 세 대.
아이고, 네. 네. 그럼 다섯 대, 여덟 대.
예, 여덟 대. 그래서 이월 이후로는 할부금을 못 내는 거죠.
네.
그 많은 거를.
아유, 그렇죠. 여덟 대면 우리 고객님 그러면 피해 금액이 얼마예요, 대충? 계산했을 때?
지금 우리, 우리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대에 일억 걸렸다고 봐, 봐야지.
한 대에 일억이면 고객님, 그럼 여덟 대면 팔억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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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크네요, 피해 금액이.
근데 그게 지금 한두 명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그게 지금 총 뭐 대충 그러면 몇 명인지는 나왔어요? 피해분들이 대충?
여기서 거의 백삼십 명에서 백오십 명쯤이 나왔어요.
아, 그, 그분들이 백삼십, 백오십 명이고, 아우디만 당한 게 이백억이고, 이- 뭐, 벤츠나 아우디 다 통틀어서 칠백억에서 천억이라는 얘기죠.
네.
피해 금액.
예, 예.
아, 진짜 어마어마하네. 이거는 진짜 희대의 사기꾼이네요, 진짜. 그 다음에 결국에는 이제 사건이 이렇게 커, 일파만파로 커졌네요. 그죠?
그게 이제 그 이월 구일 날 천호동, 천호동 노, 로데오 거리에서 터진 것 때문에 이게 터져버렸어요.
네.
그게 안 터졌으면 피해가 더 많았죠. 거기서 대포폰이 여섯 개가 나와버렸거든요.
아, 그것 때문에 이제 아, 이슈화가 된 거예요?
이슈화가 되니까 사고가 나니까 마약하고 연결이 돼버리니까 얘네들이 다 손 놓고 다 튀어버린 거예요, 이제.
아, 안 그랬으면 더 계속 했겠네요, 걔는 사기를.
계속. 근데 지금 여기 잡힌 애가 이제 우리가 살살 구실렀어요.
와, 네.
나이도 어린데 이제 전화는 안 되고 카톡으로다가 구실러서 그 카톡도 우리가 다 있고 다 한데 강원도 가서 이걸 지금 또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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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에서요.
예, 예, 예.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진짜. 근데 경찰들은 뭐라 그래? 이렇게 사건이 자꾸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주-, 조사하고 이제 뭐 잡아들이고 자기네들 조치만 한다고 조치 다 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자꾸 그 소리는 해요.
이거 피해 금액 계속, 이제 제가 볼 때는 강원도 분들도 순진할 텐데, 당할 텐데.
그러니까 그거를 아는 분이 좀 미리 좀 막아줬으면 좋은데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시민들이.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강원도 가서 광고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제주도는 월급 빤한 건데 받아봐야 이삼백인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갚느냐, 못 갚는다, 배째라.
그렇죠. 그렇죠.
캐피탈에. 그러니까 이제 캐피탈 애들이 여기 계속 와요.
어,
근데 계약서도 없는 차들이 개-, 태반이에요.
계약서? 무슨 캐피탈 사인한 계약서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가라로 다, 전부 가라예요. 우리가 달라고 그러면 주지를 않고.
그러면은 고객님,
그 저 대전 조폭이라는 놈, 그놈이 또 중간에서 역할을 또 해요.
네.
그렇게.
그, 그러면 이제 깜빡 안 들어가고 중간에서 이제 저울질 한단 말씀이신 거죠?
네. 그리고 딜러들이 지금 여기 인천 딜러들이, 인천 딜러들이 지금 몇 명 있어요.
예,
차 가져가는, 차가 나오면 중간에서 함영웅이가 걔네들한테 차를 다 넘겼대요.
예. 딜러들한테 왜, 아, 그냥 팔았다는 얘기죠? 딜러들한테. 그 차를.
디-, 예, 그렇지. 딜러들한테 파는 거죠.
다시 되팔았다.
그리고 딜, 예, 딜러들은 또 되팔고.
예, 밀수출도 하고 딜러들한테 차도 팔고 대포 차로 돌아다니고.
예. 어, 막 딱지 날라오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차를 잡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찾을 수가 없어요.
음, 그렇,
일단은 가서 운행정지를 하자 그래갖고 차들을 운행정지를 한 사람들이 다거든요.
네.
근데 캐피탈하고 그 니스 차량은 운행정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사람들이 발이 동동 굴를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래갖고 경찰서, 경찰서에서 그거를 우리가 해달라는 대로 좀 해주세요.
네.
이거 그러면 운행정지라도 하게. 또.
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캐피탈에서 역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또 왜 니네 마음대로 니네 차도 아닌데 왜 역으로 들어왔냐.
어떻게 해요? 네.
캐피탈 차인데.
아,
그러면 그것도 못 해주겠다 그러면 우리는 못 하겠다 여기서 배째.
못 갑니다. 그래야죠. 그러면은, 그죠?
예, 배째라. 우리 불량거래자도 돼도 갚을 길이 없고 재산도 없는데 이제 그렇게 자빠지니까 지네가 답답하니까 아우디는 지금 계속 내려와요.
예.
내려와서 차라도 가져가겠다. 그냥 차가 없는데 어떻게 주느냐. 그러면 이거 운행정지라도 시켜서 찾아라.
그렇죠.
이제 그런 상황이 돼갖고 있어요 지금.
어,
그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차를 한 대 타라고 갖다 주더라고요.
네.
그 나중에 이 일을 터지고 보니까 친한 동생 앞으로 돼 있는 차더라고요.
아이고, 참, 어이가 없네.
그래서 그 차를 다시 갖다 줬죠.
줘야죠, 뭐, 그쵸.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알 수 있는 길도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경찰에서는 자꾸 자기네들 수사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 얘기는 못 해주긴다 뭐 이래가지고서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생각하는 거는요, 마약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확실하게. 걔가 이월 구일 날 사고 내고 이월 십일 날 차 그 밀수출하는 현장에 있었고, 우리가 그 카메라를 보니까.
네. 아,
그래가지고 또 이거 이제 우리, 우리가 운행정지를 시켰어요.
네.
전부 다들 운행정지를 시키니까 이 운행정지를 풀고 차를 가져가는 놈이 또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정보를 어떻게 알았는지. 그래가지고 두 놈을 잡았어요, 우리가.
네, 네,
경찰에 가서 그 얘기를 하니까 얘네는 돈만 주면 다 합니다.
네,
그리고 또 그냥 우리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우종수라는 애가요, 그 누폼을 샀더라고요.
네, 네,
서울 무슨 누폼을 삼억 주고 사, 사면 나 오 년만 살면 나와.
네.
그거 녹, 녹취록도 있어요.
아유, 완전히 진짜 이게 악질적인 놈이. 일단은 제가 말씀 잘 들었고요.
몇 번 전화하려다가 너무 창피스러워서,
아유, 잘하셨어요. 아유, 창피한 게 아니죠. 이거는 진짜 더 제이의 제삼의 피해자가 안 나타나게끔 저희가 빨리 공론화 시켜야 되거든요.
아이 그래서 이거 나이나 먹어가지고 이거 창피나 당하고 막 그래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기는 누구나 어느 때나 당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지금까지 피해자분과의 통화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에서와 같이 피해자분이 강원도로 사기 지역을 받고 또다시 사기를 치려고 준비 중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혹시라도 집안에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사기꾼의 말인 삼억을 주고 변호사를 사면 오 년만 살고 나오면 된다라는 이 말이 현실이 되지 않게 시청자분들께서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사기꾼들끼리 통화 음성을 빠르게 편집 중에 있습니다. 해당 사건이 더 커져 경찰들의 수사가 좀 더 빨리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